안녕하세요. 안세진 댄스입니다. 제가 요즘에 창동에서 둥지 튼 거 아시죠? 창동은 좋은 점이 창동역 1번 출구로 나오시면 두바이 동양무도장, 창동무도장 세 개가 있고요. 또 미니 캬바레가 환희, 제가 일하고 있는 환희, 그 다음에 또 명동 두 개가 있습니다. 거의 뭐 사교댄스 메카라고 할 수 있죠. 자, 광고할게요. 저녁에 퇴근하고 6시부터 우리 여선생님, 지금 나오시는 분이 민서쌤이고요. 환희에서 질대나고 싶으신 분, 선착순 두세 명 항상 상담받고 있습니다. 전화번호 하단에 지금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요번 주 2월 13일 목요일 날은 인천 발로만에 여선생님 한 분하고 가는데 네 분이 예약이 마감돼서 더 이상 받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여선생님 혼자 네 명을 다 <laughs> 잡아드려야 되기 때문에 아쉽게도 그렇게 됐습니다. 구경 오시고 싶으신 분은 인천 발로만 캬바레 오셔도 저하고 또 동행하는 여선생님 이렇게 뭐 가볍게 한 곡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? 한 곡이나 두 곡 정도는. 그 호응이 좋아서 두 분이 더 대기 번호가 있어서 다음에 요번에 갔다 와서 반응이 좋으면은 한 여선생님 세 분 정도 모시고 갈까 생각 중입니다. 인천 발로만 선전이었고요. 또 창동 저 매일같이 여선생님하고 댄스 하실 분. 자, 그러면은 6개 발로 지금 이게 댄스를 하고 있는데 사교댄스 우리 보시는 형님 아우님 6개 발 가지고 노는 건 안 배웠죠? 보통 20, 30개씩 배우죠. 못 배워도. 그런데 그 미국에 가면은 영어 몰라도 산대요. 코리아타운 가면 영어 몰라도 되고, 또 코리아타운 아니래도 뭐 제스처만 잘해도 oh yeah, 이렇게. 그래서 만국의 언어는 몸짓이라 하더라고. 몸짓. 만국 공통의 언어는 몸짓이다. 그래. 아니 뭐 좀 더 영어 좀 잘하시는 분은 yes, no 그거만 잘해도 되고 그렇답니다. 굳이 뭐 20, 30개씩 배워가지고 무도장 간다 그러고, 또 어쩔 때는 그것도 부족한지 또 브루스도 배워, 또 트로트도 배워. 그 무도장은 안 가고 또 배워. 뭘 배우냐? 자이브 배워. 또 배워. 룸바 배워. 그 다음에 탱고 배워. 왈츠 배워. 그러다 죽었대, 콜레라로. <laughs> 아이씨, 살아서 무도장 가서 좀 춤 좀 추려고 그랬더니, 아, 1, 2년 배우는 바람에 무도장도 못 가고 뒤졌다니까.
왜 그렇게 사는지 모르겠어 진짜. 하루 하늘에서 지금 통곡을 한대. 나한테 지금 이제 전화 왔어 하늘에서. 세진아 세진아 나 이제 미치겠다 내가 씨 뭐, 응? 춤을 2, 3년 배우느라고 내가 무도장을 못 가봤다. 제발 좀 어리석은 중생들한테, 예? 6개 발만 배워서 무도장 가라고 좀 해줘. 지금 저 6개 발로 지금 한국 노는 거야 지금. 6개 발로. 예. 저도 이거 밑손 뽑기인데 1번 발이에요. 저것도 1번 발이고, 저것도 1번 발이고, 그 4박자 주고 4번 발. 저렇게만 가지고 놀 수 있다고. 그 우리 불경이 8만 대장경인데 8만 대장경 다 할 필요 없어요. 저건 3번 발이에요. 3번 발로 들어, 감어, 또 다시 터널 6번 발로 마무리. 다시 또 3번 발 들어와서 어깨, 또 3번 발 올라가가지고 어깨, 마무리 1번 발. 힘드니까 4번 발. 4번 발도 이렇게 팔짱 껴서 살짝, 팔짱 껴서 4번 발. 아니 뭘 그렇게 어렵게 막 30개씩 발을 배우냐. 뭐 선생할 것도 물어보면 선생할 것도 아니래. 아니 선생할 것도 아닌데 뭘 30개씩 발을 배우고 그러냐고. 응? 왈츠 룸바 배우는 건 더 웃겨. 뭐 올림픽 나가요? 왈츠 배울 때? 뭘 그렇게 그냥 자세 잡고 폼 잡고 15도 잡고, 어? 올림픽 뭐 그 나이 70 먹어서 왈츠 배워가지고 올림픽 금메달 딸 거냐고. 대충 놀아서 놀아 그냥. 아 답답해 진짜. 전화 왔다니까 진짜. 하늘에 계신 그 먼저 춤 배우신 형님 아우님들이, 응? 자기 뭐 무도장 한 번도 못 가봤다. 자이브 룸바 왈츠 탱고 배우고 사교댄스 브루스 지루박 트로트 배우느라고 씨 그거 배우느라고 2년 만에 배웠는데 글쎄 폐렴 걸려가지고 뒤져가지고 무도장을 못 갔대. 좀 전화 왔다니까 진짜. 제가 받았어요 어젯밤에. 그래서 그 내가 이 중생들을 구제하려고 제가 이렇게 방송하는 거예요. 팔만대장경 그거 옛날에 우리 조상님들이 놔놓고 기억자도 몰랐대. 근데 그 팔만대장경을 어떻게 공부하냐고. 씨, 이거 뭐야 또 이거 광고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 내 방이에요. 이거 발 시려가지고 <laughs> 신발 신었어. <laughs> 무슨 놈의 집이 발 시려운지 그 신발 신었어. 인생 그렇게 사는겨. 발 시려가지고. 예, 아유 진짜. 예, 다시 나갑니다. <laughs> 자, 6개 남자발 기초발로 노는 거야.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이 나놓고 기억자도 모르는데 어떻게 천수경, 금강경, 법화경, 법구경을 외우냐고. 팔만대장경을. 관세음보살만 하면 된대요. 꼭 팔만대장경을 외워야 불저기 극락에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장독대 뒤에서 우리 못 배운 조상님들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. 응? 산신령님 우리 아들내미 소 팔아서 서울대학 보냈는데 공부 좀 잘하게 해주십시오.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. 응? 6.25 전쟁 때는 또 우리 관세음보살님 우리 아들내미 전쟁터 나가 있는데 살아 돌아오게 해주세요. 관세음보살. 팔만대장경 외운다고 관세음보살이 되는 게 아니야. 그냥 아무것도 모르면 관세음보살 6자만 해요. 6자. 관세음보살. 오늘 종고 가르쳐드리네.
관세음보살 6자. 안세진이 6개 발로 노시라니까. 6개, 저한테 6개 발 배워가지고 못 놓으면 책임질게요. 창동에 오면 무도장 3개 있어. 거기 내가 데리고 갈 테니까 우리 여선생님 3분 있거든요. 4분까지 가용할 수 있어요. 뭐 6분까지도 가능해. 뭐 의쟁이 <laughs> 이거 그만해야 되겠다. 응? 아니 우리 응? 지금 조상님들 응? 우리 부모님들 초등학교밖에 안 나와도 일제시대 때 응? 초등학교밖에 안 나와도 아 지금 80까지 90까지 100살까지 살잖아. 응? 대학교 나오면 뭐해. 다 50대 명퇴당하고 응? 잘리고 노숙자 되는 사람도 50대 많어. 서울대 나와가지고. 응? 그리고 응? 성경도 그래. 성경도. 성경책 안 읽어도 된대요. 그냥 응? 우리 부모님들 초등학교도 안 나왔는데 어떻게 성경책 어떻게 읽어. 그냥 아멘만 하면 된다. 아멘. <laughs> 아멘. 두 자. 어이씨, 불교보다 더 간단하네. 불교는 6자야. 관세음보살. 기독교는 아멘. 이거만 잘해도 천당 간대요. 근데 알고 보니까 미국에서 컴퓨터 발견했잖아요. IBM에서 컴퓨터 발명했는데 그게 바로 이진법이래. 1과 0으로만 이루어진 게 지금 형님이 쓰는 스마트폰이 다 두 개만 써. 1과 0. 좀 믿으시고 오늘은 이걸로 끝낼게요. 그 창동 무도장에 오시면, 창동에 오시면 무도장 3개 못 하시는 분들, 그러니까 창동에 두바이 와가지고 아직 춤 못 추신 분들은 어디 가서 춤춘다고 하지 마.
확인해 주세요. 새로운 메시지를 연결하려면 아이폰 오픈 누른 후
두바이 가봐. 저렇게 좁은 데서 춘다니까요. 저렇게 좁은 데서 얼마나 사람이 많은지 말도 못해.
주세요.
덕안기라는 기술이에요. 1번 발로만 이루어진 덕안기. 저건 2번 발로 이루어지는 들어. 2번 발로. 그거 무슨 뭐 춤 자랑하고 어디 가서 뭐 목포 가서 돈 자랑하지 말고 광주 가서 주먹 자랑하지 말랬다고. 창동 두바이 와서 춤춰보지 않은 사람은 어디 가서 춤 자랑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이고 뭐 이게 너무 세게 나간다. 진짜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못 춘다니까 좀 말귀를 못 하더라. 나이 먹은 사람이. 그리고 6개 발만 해도 충분히 논다니까. 예? 그 뭐 기술 많은 사람이 다 장가 가면 뭐 6개 발 춘 사람 장가 못 가요? 가지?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